오늘은 에스겔 마지막 부분인 에스겔 사십팔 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겔서 사십팔 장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환상 가운데 이스라엘의 회복에 놀라운 은혜를 그들에게 보여준 내용인데요. 사십칠 장에서는 성전을 중심으로 성전에서 생명수가 흘러나와서 모든 죽었던 말랐던 이 자연이 소생이 되고 그 회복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이 회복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사십팔 장에서는 회복된 땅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지파별로 분배가 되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의 땅은 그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안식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임재하시고 이스라엘의 중앙에 임재하시는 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이스라엘이 안전을 어, 제공받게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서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를 이들이 경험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것은 사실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포로 생활한 이후에 돌아와서 땅을 분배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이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은 사건입니다. 아, 그러나 이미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환상 가운데 이것을 보여준 것은요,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의 중앙에서 임재하셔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여들 것입니다. 이것은 하늘나라의 모형이기도 하고요, 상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어디에 적용해서 해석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그 다음에 선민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늘나라에 입성하는 모습, 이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오늘 이 본문 맨 마지막 절 삼십오 절에 여호와 삼마라는 말씀, 바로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다 하는 것처럼 우리의 중앙에, 우리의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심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십팔 장 일 절에 모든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으니라. 북쪽 끝에서부터 에들론 길을 거쳐 하맛 어귀를 지나서 다메섹 경계선에 있는 하살 에돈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 단의 몫이요. 단지파의 몫이 맨 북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땅이 분배되는데요. 열두 지파가 하나하나 분배가 되는데 맨 위에 단, 납달리, 므낫세, 그 다음에 에브라임, 그 다음에 르벤 지파, 유다 지파까지 일곱 지파가 이 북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중앙을 중심으로. 그 다음에 특이한 것은 이 중앙 부분에 하나님의 땅이 이 지정이 되는데요. 거룩한 땅입니다. 그 거룩한 땅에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소가, 지성, 성소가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성소 가운데서 수종드는 제사장들의 지역과 레위인들이 거주하는 땅이 지정됩니다. 그리고 이 성소를 중앙으로 좌우편의 왕의 땅이 지정이 되는데요. 왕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분배받아서 그들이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지, 왕이라고 백성들을 지배하거나 왕이라고 자신, 자신이 모든 백성들을 탈, 탈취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왕일지라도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일 맡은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다, 그 말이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요, 다 하나님께서 분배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남쪽에는요, 베냐민 지파, 시몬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 갓 지파, 다섯 개의 지파가 또 남쪽의 땅을 자리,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분배한 이후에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나눠주는데 공평하게 제비를 뽑습니다. 이 절에요. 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 아셀의 몫이요. 아셀 경계선은 다음부터 동쪽에서 서쪽까지 납달리의 몫이요. 위부터 지금 단, 아셀, 납달리, 므낫세, 에브라임 쭉 내려옵니다. 사 절에 납달리 경계선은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 므낫세의 몫이요. 므낫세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몫이요. 에브라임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르벤의 몫이요. 르벤의 경계선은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 유다의 몫이요. 이처럼 일곱 지파가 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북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팔 절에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을 드릴 땅이라. 너희는 이만 오천 척이요. 길이는 다른 몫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라. 이 유다 지파 그 다음에 중앙이 되는데요. 이 중앙에 있는 땅을 거룩한 땅으로 지정하고 그곳에 성소가 그 땅의 중앙에 자리 잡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지금의 이스라엘의 중앙에 성소가 자리 잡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에 그 성소의 흔적이 있는 거죠. 그런데 새로 분배될 땅의 중앙에는요, 하나님이 임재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민족을 다스리는 겁니다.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사는 것입니다. 구 절에요. 곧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삼을 땅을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요 서쪽으로 너비가 만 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만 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라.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그러니까 이 거룩한 땅 중앙에 이 성소가 자리 잡고 있고 성소 위쪽에 제사장이 기거하는 땅, 그 위쪽에 레위인이 기거하는 땅, 그 다음에 아래쪽은 성읍 지역으로 분배합니다. 이처럼 거룩한 땅을 분배해서 이스라엘 모든 열두 지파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자리 잡게 합니다.
십일 절에요. 이 땅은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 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레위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제 제사장이 어떤 지파가 이 제사장을 감당하냐면 사독 지파 계열의 제사장들이 이 일을 감당합니다. 아론의 지파의 제사장들이 범죄함으로 인해서요, 이제 이 계열이 다 바뀌어졌는데 사독 지파의 계열로 제사장 그룹이 바뀌었는데요. 그 이유를 뭐라고 말했냐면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 범죄할 때에 레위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심지가 굳고 굳건하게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섬겼다 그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지정된 이 땅이 분배될 때는, 새로운 땅이 분배될 때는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이 이 일을 담당하게 합니다. 십이 절에요. 땅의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지니 레위인이 첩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이라. 그들은 예물을 받아서 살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분배받은 게 아니라 열두 지파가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예물의 일부분이 이 제사장 그룹에게 들어가서 거룩한 예물이 그들의 소, 소득이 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요. 십삼 절에 제사장의 경계선을 따라 레위 사람의 몫을 주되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으로 살지니 이 구역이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가 각기 만 척이라. 그들이 그 땅을 팔지도 못하며 바꾸지도 못하며 그 땅에 처음 익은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하니 이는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한 것이라. 이 제사장들이 사는 땅은요, 이 땅이 구별됐을 뿐만 아니라요, 누구에게 사거나 팔거나 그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겁니다. 무엇만 있습니까? 그곳에 기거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들이 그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그곳에서 소출된 이 나무의 첫 열매도 남에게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 있다 그 말이죠. 철저하게 구별한 겁니다. 이게 거룩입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된 것입니다. 우리의 몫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별한 것, 그건 모두 거룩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게 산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산다 그 말입니다. 십오 절에요. 이만 오천 척 다음으로 너비 오천 척은 속한, 속된 땅으로 구분하여 성읍을 세우며 거주하는 곳과 전원을 삼되 성읍이 그 중에 중앙에 있게 할지니라. 이제 남쪽에 있는 성소 남쪽에 있는 성읍의 땅인 중앙에는 성읍을 자리 잡고 그 양쪽에 또 이 공원 형식으로 완충 지역을 만듭니다. 십육 절에요. 그 크기는 북쪽도 사천오백 척이요 남쪽도 사천오백 척이요 동쪽과 사, 어, 동쪽도 사천오백 척이요, 서쪽도 사백오십 척이요. 그러니까 정방형이죠. 정사각형을 완충지역으로 만듭니다. 이게 안정과 질서를 위한 것이고요. 십칠 절에 그 성읍의 들은 북쪽으로 이백오십 척이요, 남쪽으로 이백오십 척이요, 동쪽으로 이백오십 척이요, 서쪽으로 이백오십 척이라. 이것도 성읍도 정방형입니다. 정사각형으로 땅을 지정했습니다. 십팔 절에요. 예물을 삼아 거룩히 구별한 땅과 연결하여 남아있는 땅의 길이는 동쪽으로 만척이요 서쪽으로 만척이라. 곧 예물을 삼아 거룩하게 구별한 땅과 연, 연접하였으며 그 땅의 소산을 성읍에서 일하는 자의 양식을 삼을지니라. 그 땅의 소출은 성읍에서 일하는 자의 몫이라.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소출되는 양식을 먹게 한 것입니다. 십구 절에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그 성읍에서 일하는 자는 그 땅을 경작할지니라. 그 땅은 그들이 경작해서 그곳의 소출을 그들이 먹었습니다. 이 공동체입니다. 그들은 일반 지파들처럼 흩어져서 자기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요. 오직 하나님께 속한 일들을 하고 그곳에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긴 겁니다. 이십 절에요. 그런즉 예물로 드리는 땅의 합계를 길이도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도 이만 오천 척이라. 너희가 거룩히 구별하여 드릴 땅은 성읍의 기지와 합하여 네모 반듯할 것이니라. 거룩하게 구별한 땅과 성읍의 기지의 좌우편에 남은 땅은 군주에게 돌리지니 곧 거룩하게 구별한 땅의 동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이만 오천 척과 서쪽을 향한 그 성읍 앞 이만 오천 척이라. 다른 옥들과 연결한 땅이니 이것은 군주에게 돌릴 것이며 거룩하게 구별된 땅과 성읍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느니라. 중앙 이 이스라엘 땅, 분배된 땅 가장 중앙에 성소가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제사장, 그 위쪽으로 레위인, 그 다음에 옆쪽으로 좌우편에 왕에게 분배된 땅이 있었는데요. 그 왕에게 분배된 땅은 왕들이 다른 것을 빼앗거나 다른 것을 소유로 삼지 못합니다. 오직 지정된 곳에서만 왕이 그 땅을 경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이 땅에 다스리는 왕일지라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겁니다. 그도 그 경계선 안을, 그 경계선 외의 것을 짓밟을 수 없다 그 말이죠. 백성들과 왕은 그 직분만이 다를 뿐이지 하나님이 분배한 땅에서 기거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것을 하나님 구별했습니다. 이십이 절에요. 그런즉 군주에게 돌려 그에게 속한 땅은 레위 사람의 기업 좌우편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이며 유다 지경과 베냐민 지파 사이에 있을지라. 위에는 유다 지파, 아래는 베냐민 지파, 그 다음에 좌우편은 성읍과 이 맞닥뜨렸다 그 말이죠. 그게 왕이 기거할 땅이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지파에게, 남쪽 지파에게 주어진 다섯 개 지파에게 주은 땅을 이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나머지 모든 지파는 동쪽에서 서쪽까지 베냐민의 몫이요, 베냐민 경계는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 시몬의 몫이요, 시몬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잇사갈의 몫이요, 잇사갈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스불론 몫이요, 스불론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갓의 몫이며, 이처럼 이제 중앙에 있는 그 성소 밑으로는요, 심, 베냐민, 시몬, 잇사갈, 스불론, 갓 다섯 개 지파가 하나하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그렇게 분배한 겁니다. 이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 분배한 건 다릅니다. 이것은 새롭게 그들이 안, 안정되게 땅을 분배될 때에 새롭게 분배될 형식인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질서대로 이제 새롭게 이 분배될 땅은 이렇게 된다 그 말이죠. 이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질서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기거할 땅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요. 가장 중앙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임재를 상징하는 성소가 자리 잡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성소를 중앙으로 일하는 자들, 성소에 일하는 자들이 자리 잡을 것이다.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삼십 절에요. 아, 이십구 절에 이것은 너희가 제비 뽑아 이스라엘 지파에서 나누어 주어 기업이 되게 할 땅이요, 또 이것들은 그들의 몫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비를 뽑아서 그들에게 나눈 땅이라 그 말이죠. 삼십 절에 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사천오백 척이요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이니 북쪽의 문이, 문이 셋이라. 하나는 르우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요. 이 성읍을 들어올 때는 성읍에 동서남북으로 세 개의 문들이 다 있는데요. 북쪽에 있는 문은 르우벤, 유다, 레위라는 문의 이름을 단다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동서남북으로 열두 지파의 이름을 기록해서 그 문을 열어놨을 때 모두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들이 그 성읍 안으로 들어올 때요, 그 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하나님께 택함받은 열두 지파 그 문으로 들어오게 된다 그 말이죠. 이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택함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이 불러 모으시는 겁니다. 삼십이 절에 동쪽의 너비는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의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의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요. 동쪽의 문에는 요셉, 베냐민, 단의 문이 있고, 남쪽에는 삼십삼 절에 너비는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몬의 문이요, 하나는 잇사갈의 문이요, 하나는 스불론의 문이요. 남쪽의 문은 시몬, 잇사갈, 스불론. 이 열두 지파의 이름들을 각각 문마다 지정하고 그 문들을 열을 때 사방에서 이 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나오는 겁니다. 서쪽 삼십사 절에 서쪽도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갓문이요, 하나는 아셀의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의 문이며, 이처럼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의 이름들이 다 기록되어 있어서요. 사방에서 동서남북에서 하나님을 향할 때 이 문들을 향해 들어 나온다 그 말이죠. 마지막 삼십오 절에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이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이 성읍의 이름이 뭐냐면요, 여호와 삼마. 무슨 의미냐면요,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시다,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 그 이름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도 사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민족에게 가운데 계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어떤 열방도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신다 하는 그들이 여호와의 중심의 마음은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그들이 마음 가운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로 그들이 아직 받아들이지 못한 겁니다. 이것이 이 땅에 이루어질지 아니면 하늘나라의 모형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실 때 그것이 곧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는 곧 천국입니다. 이 에스겔에게 보여준 환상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로 그들을 회복하겠다 하는 약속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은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도 나옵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 오늘 이 말씀 여호와 삼마를 마음에 두시고요, 우리의 중심에 늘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